밑에 껍데가 쭉 뒤로 미끄러졌어요. 우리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전화를 해보면 목소리 들어보면 알잖아요. 한 한 달이 지났어요. 한 달. 그 전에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병원에 가자 하니까 또 어른들은 또 죽어도 병원에 안 가십니다. 왜 안 가느냐? 아들, 딸 병원비 때문에 안 가는 기라. 그때 가면 10,000원 쓰면 되는데 나중에 가면 300만 원 써도 못 고칩니다. 맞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로 괜찮은 줄 알고 놔뒀습니다. 참다가 참다가 안 되니까 아파서 안 되겠다 그래요. 병원에 가니까 그때가 2달 됐을 거예요. 2달 전에 뒤에 허리에 엉치뼈가 부러졌어요. 그것을 넘어져가 부러진 겁니다. 그때 병원에 갔으면 아주 간단하게 고생 안 하고 해결할 텐데 그거를 아들, 딸 걱정한다고 얘기 안 했다가 어떻게 됩니까? 훨씬 더 커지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게 더 자식들에게 잘하는 겁니다. 예, 바로 얘기해야 됩니다. 바로. 그래야지 자식들이 바로 조치를 하는데 끙끙 앓고 있다가 나중에 가면 훨씬 더 어렵게 힘들게 크게 일이 난다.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어르신들 건강이 안 좋으시거나 하면은 요즘 의학이 워낙 좋아서 워낙 뭐 요즘 의학이 좋아서 병원에 바로 가시면은 어지간한 병은 다 고칩니다. 그래서 100세까지 다 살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 나이에 아이고 내가 병원에 가서 뭐 하겠냐 하는데 80 드신 분, 80 되셨으면 아직 20년 더 살아야 됩니다. 안 그래요? 제가 이제 60입니다. 저는 아마 그냥 110살까지 안 살겠습니다. 그죠? <laughs> 이게 이제 마음이 그래요. 왜? 어르신들이 100세까지 살면 저는 또 한 10년 더 늘어나겠지. 안 그렇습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이라도 건강이 안 좋으면 자식들에게 연락하는 것이 자식들을 도우는 거다. 이해가십니까? 혼자 있다가 나중에 가서 정말로 치매 안 있습니까? 치매. 우리가 지금 치매 때문에 굉장히 우리 정부에서 투자를 많이 합니다. 우리 시에도 이제 치매 안전센터 만듭니다. 이 치매는 처음에 초기에 치매 발견하면 고칩니다. 다 고쳐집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럼 아이고 야야 내가 좀 이상하다 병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부끄러운 일. 왜? 그냥 놔두면 나중에 가면 더 부끄러워지잖아요. 지금 바로 하면 하나도 안 부끄러워져요. 맞죠? 내가 좀 이상한데 병원에 한번 가보자. 이래가지고 고치면은 괜찮은데 그거를 그냥 놔놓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로 자식들, 아들, 딸, 며느리 얼마나 고생시킵니까? 맞죠? 그래서 제때제때 얘기를 해서 고쳐야 된다. 그래야지 건강해진다. 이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빨도 65세 이상 노인 되고 또 생활 재산이 어느 정도 이하 되면은 우리 시에서 틀니를 다 해줍니다. 그런 것들 이용 잘 하셔서 건강하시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그냥 있다고 뭐 건강해집니까? 운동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운동. 그죠? 집에서 잘 하시겠습니다만은 운동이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뭐 헬스장에 가거나 이래는 뭐 하잖아요. 연세들이 있으시니까 그냥 집에서 식사하시고 뭐 아침에 저녁으로 걷기하고 꾸준하게 운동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 어머니들 혼자 이래 다니시기가 좀 그렇잖아요. 이럴 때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친구분들 손에 손잡고 가면서 걷고, 그러면 또 심심하니까 뭐 커피 좋아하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커피 최고로 많이 마셔요. 커피 시원하게 타가지고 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또 가다가 요즘 시설 잘 돼 있잖아요. 이런 데 정자 같은 데 가서 앉아서 놀면서, 아이고 우리 아들 어제 뭐 승진을 했다네, 오늘 내가 밥 한 개 살게, 이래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운동 좀 많이 하시면은 건강에 좋다 이래 보는데, 운동하러 간다고 해서 작정하고 하면은 몸살 납니다. 맞죠? 죽을 둥 살 둥 모르고 하면 몸살 나잖아요. 그러다가 하루 이틀 하고 말아서는 안 되니까 꾸준하게 습관으로 해 주시면은 우리가 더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래 싶습니다. 맞습니까? 네. 걷기 많이 하시죠? 걷기. 걷기가 최고랍니다. 그런데 이제 걷기 운동한다고, 아직 뭐 저희들은 젊으니까 괜찮은데 어르신들이 운동한다고 밥도 안 잡숫고 살 뺀다고 그런 절대 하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고 이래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돌고 하루에 뭐 이래 한 30분 요래만 천천히 이렇게 걸어도 맑은 공기 마시고 기분 좋고 이러면 건강이 안 좋습니까? 지금 이제 어르신들 걱정할 게 뭐 있습니까? 처음에 내가 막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아들, 딸 다 키웠고 잘 살고 있는데 이제 뭐 건강하게 내가 오래오래 살면서 아들, 딸 잘 되는 거 보고 손자, 손녀 잘 되는 거 보고 또 우리 김천 부자 되는 김천 보고 이래 이래 사는 게 나가 아니겠습니까? 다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죠?